또 에이아이 챗봇이 이 땅에 나와서 성도들에게 성, 성경을 해석해 줌으로써 다 타락하여서 미혹에 빠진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비유와 계시의 말씀인데 로봇들은 문자적 지식으로 해석해 주기 때문이다. 이 에이아이 로봇에 빠지는 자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한 자들이라는 것이다. 이 땅에 사는 자들은 그러므로 짐승에게 경배하게 된다는 것이다. 누구든지 들을 귀가 있거든 깨달으라는 것이다. 사로잡는 자는 불법의 아들과 죄의 종들은 사로잡힐 것이요 다 짐승의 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자기도 마땅히 이 땅의 종교 지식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한다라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도들아, 에이아이 성경 로봇이나 챗봇을 믿지 말라. 영원한 복음으로 옷 입으라. 이것이 너의 인내와 믿음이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새끼 양같이 그는 미국 태생이라 라는 것이다. 두 뿔이 있고 권세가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이것은 미국 태생인 로마 교황인 레오 십사 세를 계시하신 말씀이다. 이 또한 짐승인 거짓 선지자로 내가 그리스도라 하는 자이다. 레오 십사 세는 먼저 나온 트럼프 대통령에게 장차 교계를 통합하는 수장으로 권세를 받게 되고 트럼프는 세계 정부의 수장으로 등극한다는 계시다. 그는 첨단 기술을 이용하여 하늘과 땅의 이적을 보이며 자기가 재림예수라고 말하는 것이다. 트럼프는 세계정부 통화화폐를 가상의 전자 디지털 화폐를 법정 화폐로 만들어서 이 통화화폐를 사용하게 하며 이마에나 손에 전자칩을 심고 이 화폐를 사용하지 않는 자는 강제로 이마에나 손에 표를 칠 것이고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짐승의 표를 거역하는 자는 누구든지 다 죽일 것이다. 트럼프 짐승은 권력을 이용하여 모든 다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거역하는 자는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할 수 없으며 이 표는 트럼프 세계 정부의 디지털 전자화폐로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수라고 하는 것이다. 지혜 있는 자는 짐승의 수는 단위를 말하고 사람의 수는 그가 짐승인 트럼프 단일 세계 정부의 화폐를 사용한다는 것이다. 즉 가인의 표를 말하는 것이다. 나는 뱀의 후손이라는 확증인 것이다.